전혀 위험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기록도 굉장히 빨라요. 네, 그래서 초보자에게 권해주는 거는 이 차예요. 그때는.
<laughs> 그런 김에 이 세 차가
<laughs> 네.
어떤 면에서 다 좀 어려운 면, 측면을 치면
아, 그렇죠. 이 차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너무 팩팩거린다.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막 돌아가다가 사실 실제로 많이 돌아가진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럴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어떤 그런, 그래서 조작을 더 빠릿빠릿하게 해야 되는 그걸 줘요. 그다음 예, 박스터?
그럼 박스터.
박스터는 뭐 제가 느끼기에는 별로 어려운 점이 없어요. 이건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려운 게 없어요. 저는 이 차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자, 오펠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understeer와 oversteer. 자, 이거는 사실 뒤택을 넓혔어요. 의도적으로. 자기들도 알았어. 뒤가 너무 무거워서 뒤택을 넓히고 뒤에다가 넓은 타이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oversteer를 잘 안 나게 만들었어요. 근데 oversteer를 잘 안 나게 만들었지 안 나진 않아요. 그래서 understeer가 나다가 오버를 만들면 또 세게 나요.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게 운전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방법은 있어요. 아예 내가 아는 다른 분들은 보니까 이거를 아예 understeer를 만들어서 타더라고요. 이 차 자체를 오버를 안 나게 만들어서 아예 더 심한 understeering을 만드는 거야. 왜? 앞 타이어를 좀 더 접지를 낮춰서. 그러면 아까 내가 말한 어려움이 좀 사라지겠죠. 그렇게 해서 더 빨라지는 분들도 봤어요. 근데 그럴 거면 뭐하러 이걸 타죠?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걸 탈 이유가 있나 싶어요. 그냥 이걸 타요. 그렇다면. <laughs> 예.
<laughs>
얘는 어려움이 없어요. 얘는 정말 어려운 점이 없어요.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이게 베스트예요. 저한테는 지금. 무게도 이게 뭐 한 1400kg 정도 가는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도 그렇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너무 가벼워요. 여러분, 차가 가벼워지면 마냥 좋아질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건 경기용차에서나 적용되는 얘기예요. 우리가 길에서 타는 차는 가벼워지면 가벼워질수록 무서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타야겠네요.
운전을 잘하는 사람도 무서워요. 무서운 건 무서운 거예요. 저 이거 가지고 고속도로 가면 무서워서 140 이상 못 달려요.
<laughs> 그건 저도 그렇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이거는. 그죠? 예, 무섭죠?
네.
근데 이건 어때요? 고속도로
140은 안 가야겠지만, 예.
140은 가는 것 같지도 않아요. <laughs> 가는 것
<laughs>
<laughs>
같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단점이 하나 있네요. 딱 저기 범칙금과 굉장히 친해져요. <laughs> 그때부터. 이제 국가에 세금을 많이 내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더 긍정적인 측면이 있네요.
아, 긍정적인 건가요?
그렇죠. 여러분이 세금을 많이 내야지 이 나라가 잘 굴러가. 저는 애국자거든요.
<laughs>
그럼 초보자한테 추천하는 차가
초보자한테는 박스터죠. 박스터는 그렇게 터무니없이 돌아가지도 않고 understeer도 심하지 않고 또 ESP를 아까 말한 그 PSM을 켜면 예, 전혀 위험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기록도 굉장히 빨라요.
PSM도 괜찮고
예, 그래서 초보자에게 권해주는 거는 이 차예요. 그 다음이라면 저는 이 차고, 그 다음 저게 제일 어렵다고 생각해요. MX5가 제일 운전에 어려워요. 그리고 FMR은 어쨌거나 뒷바퀴 가장 가까운 곳에 운전자가 앉아 있어서 승차감이 나빠요. 이 뒤에 턱을, 뒷타이어가 턱을 탁 넘을 때 이 운전석에서 받는 부담이 큰데, 얘는 그 부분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일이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 그렇죠. 그래서 승차감까지 고려했을 때는 또 역시 이거네요. 예. 왜? 여러분, 우리 과속방지턱을 자주 넘잖아요. 요즘 워낙 많으니까. 넘으면 어때요? MR만한 차가 있나요? 없어요. 그냥 그게 그냥 제가 MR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때의 필링은 따라올 차가 없어요.
MR이 방지턱을 사실 다른 차보다 더 세게 넘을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확 넘어도 돼요. 근데 물론 이 차는 아까 말했다시피 딱딱한 타이어와 큰 휠, 딱딱한 서스펜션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한데, 적당한 서스펜션만 가지고 있으면 정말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일상용도 편하고,
MR이라고 해도 세단보다는 딱딱하게 넘어가죠.
예, 세단보다 딱딱하기도 한데 아까 제가 타고 오면서 말했지만 이 휠 타이어가 너무 커가지고 더 거칠어요. 이게 뭐 18인치 휠 타이어만 됐어도 지금 브레이크 사이즈를 보건데 18인치 충분히 들어가겠는데 안 넣어줬네요. 예. 저기 지금 예, 이만큼 남았잖아요 지금.
멋있어야 되니까요.
원래 우리가 큰 휠을 쓰는 이유는 큰 브레이크를 쓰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브레이크는 크지도 않은데 지금 휠이 크잖아요. 경기용차는 진짜 진짜 F1 차나 이런 거는 다 브레이크 크기에 딱 맞는 휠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원래 휠의 용도를 말씀해 주신 거죠.
그렇죠. 원래 큰 휠은 그렇게 돼서 나온 거지 이렇게 멋있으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큰 휠을 보고 왜 멋있다 그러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원래
진짜.
그게 인간이 특이하게도 큰 걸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뭐 대부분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네, 많은 사람들이.
예. 그래서 우리가 차를 좋아하는 거하고 차를 이해한 거하고는 다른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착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잘 보면 이런 거 있죠. 차를 이해하고 있지 못했는데 차를 좋아하는 분들일수록 차를 가만히 놔두지 않아요. 차를 괴롭혀요. 서스펜션을 바꾸고 치장을 하고 막 이래요. 근데 저는 그거 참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차를 많이 이해하고, 저는 차도 이해하고 있지만 차도 좋아하지만 저는 차를 괴롭히지 않아요. 그냥 정비를 하죠. 대신 정비는 칼같이 해요. 차에 요만큼이라도 이상이 있는 게 싫어요.
그러다 보면 차의 정비를 칼같이 하다 보면 차를 치장할 여력이 잘 생기지 않아요. 차를 치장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정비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 정말 이상해요.
그게, 근데 사람마다 좀 달라서 그 부분은 뭐 그쪽 분들만의 또 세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듣죠. 아, 저는 차를 타는데 몇 년 동안 차가 고장난 적이 없어요. 가 아니고 고장난 걸 모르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것도 이제 한 8만 킬로 정도 가시면 하체에서 잡소리가 좀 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환해야 될 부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스트럿 방식이기 때문에 특정 링크가 하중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교환해야 돼요.
스트럿이에요?
모르셨나요? 박스터는 앞뒤로 스트럿이에요. 자, 그러고 보니까 좋은 주제가 생겼네요. 자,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어떤 분은 이 차를 살려고 그랬는데 스트럿 방식이기 때문에 싸구려라서 사기 싫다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스트럿을 썼든 뭘 썼든 결과적으로 결과물이 약간 제가 말한 필링, 나에게 좋은 감을 준다면 문제 없어요. 근데 박스터는 앞뒤 스트럿인데 뭐 그게 불편한가요? 아니요, 저는 안 불편해요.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어,
네, 근데 스트럿이라고 다 똑같지는 않아요. 막 그 링크류 같은 거를 굉장히 길게 설계했어요. 설계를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러면 MX5는 지금,
MX5는 앞뒤 더블 wishbone이죠. 앞 더블 wishbone, 뒤는 multi-link가 될 건데 이건 앞뒤 더블 wishbone이에요.
아, 아.
네. 그렇다 그래서 이 더블 wishbone이 그냥 절대적으로 좋냐? 그렇지 않아요. 더블 wishbone이 앞에 적용된 차들을 타보면 살짝 이질감이 있어요. 아, 물론 이것도 ND쯤 와서는 그 이질감이 많이 줄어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앨리스 또는 오펠 스피드스타만 해도 거기서 더블 wishbone에서 오는 이질감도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어떤 서스펜션 방식을 썼냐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실제로 구현했느냐가 중요해요. 더블 wishbone이더라도 예를 들어서 링크들이 걸려있는 피벗 포인트가 약하면 아무리 이론적으로 좋더라도 실제적으로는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런 예가 하나 있죠. 1983년도에 데뷔한 스텔라가 처음 데뷔할 때 앞부분이 더블 wishbone이었어요. 근데 스텔라, 더블 wishbone 스텔라 타고 고속도로를 가잖아요? 무서워요.
<laughs>
자, 근데 그 설계는 어디서 왔느냐? 스텔라보다 바로 앞에 나온 현대 마크5라는 차를 여러분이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게 유로포드에서 나온 오리온이라는 차인데 그 마크5의 앞 서스펜션이 똑같은 거거든요.
알고 있어요.
그 서스펜션을 그대로 차용해서 쓴 게 스텔라였어요. 그러다가 현대도 알았겠죠. 1년인가 2년쯤 그걸 적용하다가 갑자기 스트럿으로 바뀌어요. 자, 근데 그 스트럿은 또 누구 스트럿으로 바뀌냐면 포니에 썼던 스트럿으로 바뀌어요. 포니는 미쯔비시 차를 갖다가 만든 차거든요. 그래서 스트럿으로 바뀐 이후에 스텔라가 훨씬 더 주행성이 좋아졌어요. 그러면 맞죠? 방식이 중요하지 않죠? 방식상으로는 분명히 더블 위시본이 한 수인데 왜 그러냐면 제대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자, 제가 볼 때는 더블 위시본도 계속 진화 중이에요. 그래서 그 아까 가진 더블 위시본이 가진 이질감도 계속 해결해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콜벳도 마찬가지예요. 콜벳도 C4, C5, C6, C7으로 가다 보면 그 더블 위시본에서 가진 이질감이 서서히 해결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C8은 이제 아직, C8은 <laughs> C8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아마 그 부분에서도 개선을 이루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 <laughs> 네.
C8은 정말 기대되는 차입니다.
C8은 이름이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네.
C8 졸라 빨로. <laughs> 아, 전 욕 안 했어요.
<laughs> 네, 이거 누가 욕입니까, 이게?
예. <laughs> 아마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좋은 차일 것 같아서, 예. 콜벳 C8이 국내에 들어온다면 꼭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